주의 날을 기억하라, 주의 날을 기억하라 제목으로 강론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키십니다. 성경 말씀도 내가 성경 말씀을 지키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 말씀이 나를 지킵니다. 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주일을 지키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주인이 나를 지키시는 겁니다. 이날은 복된 날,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신 날입니다. 그러므로 주일날마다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능력 받으시기 바랍니다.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랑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은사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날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날입니다. 복 주시고 은혜 주시는 날입니다. 1년 52주 주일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우리 중앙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일의 성공 실패는 주일에 달려 있습니다. 주일날 내가 은혜 받고 능력 받으면 한 주간 승리하고요, 주일이 무너지면 한 주간도 무너집니다. 구약시대에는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 쉬신 것을 기념하여 지키는 날입니다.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안식일은 금요일 해질 때부터 토요일 해질 때까지입니다. 그런데 신약시대에 와서는 안식일을 주일로 바꿔집니다. 언제부터인고 하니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안식일 후 첫날입니다. 지금의 주일날입니다. 그리고 오순절 성령님이 강림하셨던 날도 바로 주일날입니다. 또 제자들이 안식 후 첫날 모여있을 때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친히 나타나서 부활의 몸을 보여주신 날도 안식 후 첫날 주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세계 교회가 주일날을 지키고 안식교라는 교단이 있는데 그 안식교만 안식일 토요일을 지킵니다.
그것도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 그렇게 지키는 게 아니고 그냥 토요일로 지킵니다. 그 외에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침례교, 구세군, 천주교까지 모두 다 주일을 주님의 날 안식일로 지킵니다. 지금 주일은 한 주간의 첫날입니다. 안식일 구약시대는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이었는데 지금은 한 주간의 첫날을 주님의 날로 지킵니다. 안식일 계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출애굽기 20장 6절에 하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은혜를 천대까지 베풀리라. 얼마나 중요하면 이 날을 거룩하게 지키면 내가 은혜를 주는데 너만 아니고 천대까지 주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주일을, 주님의 날을 주님 오실 때까지 정성을 다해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지킬까? 어떻게 지켜야 주님이 기뻐하실까? 첫째, 주의 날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 기억한다는 말은 내 생활의 모든 계획을 세울 때 주의 날을 가장 중심에 두라는 겁니다. 내가 한 주간 계획을 세울 때 어느 날이 중심이 돼야 되는 거 아니 주일날이 중심이 돼야 돼요. 그래서 계획을 세울 때, 가정 행사를 결정할 때 주의 날을 피하여 주의 날은 주의 날답게 살게 하도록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종종 주일을 내 날로 삼는 분들이 있어요. 가정 행사를 주일날 해요? 결혼을 주일날 해요? 하지 마세요. 주일날 여행해요? 하지 마세요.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일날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려고 기다리시는 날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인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기다리는 날이 이 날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주일날을 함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의 날을 내 날로 만들면 안 됩니다. 학생이 자기 개인 일이 바쁘다고 학교를 안 가면 그건 바른 학생 아니죠. 회사원이 자기 개인 일이 바쁘다고 회사에 안 가면 그건 바른 회사원이 아니죠. 여러분, 내가 해야 할 일 중에 가장 바쁘고 중요한 일이 하나님의 날을 지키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1년 계획을 세울 때, 한 달 계획을 세울 때, 한 주일 계획을 세울 때 항상 그 중심에 주의 날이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지미 카터 미국 대통령 하셨죠? 그분이 주일을 그렇게 잘 지킨 분입니다. 그분이 대통령 후보가 돼가지고 미국 전역을 다니면서 연설을 할 때도 선거운동을 할 때도 토요일이 되면 선거 유세를 중단하고 그 바쁜 때 조지아주 마라나타 교회, 자기 교회에 가서 꼭 예배를 드리고 주일학교 교사 생활을 했습니다. 대통령 하면서도 했습니다. 그가 대통령 퇴임한 후에 여러 가지 평화운동을 많이 했죠. 그래서 노벨 평화상도 받았어요. 특별히 어려운 사람들에게 집을 지어주는 해비타트 운동 하셨어요. 우리나라에도 여러 번 오셨어요. 근데요, 이분은 5일만 일합니다. 그리고는 토요일 되면 다시 미국으로 갑니다. 가서 조지아주 마라나타 침례교회, 자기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교사하는 거예요. 지금 91세입니다. 얼마 전에 암에 걸려가지고 고생하시다가 나았어요. 지금 91세인데 지금도 오늘도 주일학교 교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일을 기억하고, 대통령이 얼마나 바쁩니까? 그런데도 언제나 주일을 기억하고 그날을 비켜서 모든 스케줄을 짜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그를 귀하게 쓰신 거예요. 두 번째, 주일날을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거룩하단 말은 속된 것이나 잘못된 것, 어두운 것들, 나쁜 것, 그런 데서 구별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 육신의 삶, 생활 중에서도 그날은 특별히 구별내서 거룩하게 하라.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시대는 안식일에 모두 성전에 나아가 예배드리고 하루 동안 안식했어요. 예배가 중심입니다. 주일날의 중심은 예배입니다. 요즘 한국교회가 부흥이 안 된다고 한국교회가 침체에 빠졌다고 모두들 걱정해요. 근데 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왜 한국교회가 이렇게 됐는가? 그 중에 원인 큰 거 하나가 오늘 한국교인들이 주일을 바로 안 지킨다 이거예요. 주일을 바로 안 지켜. 그러니까 주일날 은혜를 못 받고 주일날 하나님께 축복을 못 받으니까 한 주간의 삶이 힘이 없는 거예요. 또 하나 지적된 게 뭔지 아십니까? 오후 예배입니다. 오후 예배. 한국교회가 힘을 잃은 게 주일 오후 예배다. 그냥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릴 생각을 안 하고 오후 예배 일찍 드리고 가서 제 맘대로 사는 거예요. 이게 한국교회를 병들게 했다 그럽니다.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 와서 저녁 예배 많이 나온다고 깜짝깜짝 놀래요. 진짜 놀래요. 근데 우리 교회가 뭘 잘해요? 뭘 얼마나 많이 나와요? 주일 낮에 예배한 사람 3분의 1이나 나오나? 그런데도 우리 교회 와서 놀랜다니까 이렇게 많이 모였냐고. 지금 한국 교회가 이거 큰일 났습니다. 우리 논산중앙교회는 절대로 그런 일 없기를 바랍니다. 그냥 뭐 예배를 지나가는 형식으로 그냥 오후 예배 일찍 드려버리고 그냥 나머지는 내 맘껏 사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전 예배만 나오시지 말고 저녁 예배도 나오셔야 됩니다. 온 힘을 기울이세요. 저처럼 하세요. 저처럼. 저는요, 물론 목사니까 특별하지요. 저는 주일을 맞이하기 위해서 토요일 날 꼭 목욕을 합니다. 속옷부터 다 갈아입습니다. 새 와이셔츠, 그리고 새 넥타이, 새 양말 신고 나옵니다. 토요일 날 미리 헌금 딱 준비하고요. 여러분, 온 힘을 기울여 주일 주의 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은혜를 천대까지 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한번 도전해 봅시다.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하나님을 한번 시험해 보자고요. 정말 내가 1년 52주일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예배를 드리고 그랬는데 은혜를 안 주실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풍성한 은혜를 주십니다. 왜요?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세 번째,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면 엿새 동안 힘써 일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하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힘써 부지런히 엿새를 살아야 됩니다. 게으른 자에게 하나님은 절대로 은혜 주지 않습니다. 자기의 맡은 일 잘 감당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주십니다. 학생은 열심히 공부하는 게 주의 일입니다. 농부는 열심히 농사 짓는 게 주의 일입니다. 직장인은 직장에서 성실히 근무하는 게 주의 일입니다. 군인은 부대에서, 주부는 가정에서 최선을 다해서 힘써 일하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주일날만 보시는 게 아닙니다. 주일날 교회와 앉아있는 우리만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에요. 월요일도 화요일도 수요일도 토요일도 집에 있던 직장에 있던 하나님이 우리를 보십니다. 그러니까요, 이런 거예요. 이 말씀의 뜻을 깨달으면 내가 6일 동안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 살았느냐, 그만큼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은혜를 받는 겁니다. 내가 6일 동안 어떻게 살았느냐가 주일날 하나님께로부터 은혜와 축복을 받는 그릇이 되는 겁니다. 6일 동안 아무렇게나 살고 주일날 와 앉았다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거 아닙니다. 분명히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장, 학교, 여러 가지 직책 주셨지요? 최선을 다해 일해야 합니다. 물론 교회 직분도 여러분들이 엿새 동안 힘써 감당해야 합니다. 그냥 훈장처럼 직분을 달고만 다니지 엿새 동안 아무 일도 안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교회당 안에서는 뭐 될 것 같은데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은혜를 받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은혜를 받고 복을 받아야 되는 거지요. 네 번째, 이날은 안식하라 했습니다. 안식하라.
일하라도 하나님의 명령이고, 한 주일에 주일은 편안히 쉬라, 안식하라도 명령입니다. 목사님, 일하라는 명령이지만 쉬라는 게 무슨 명령입니까? 아닙니다. 쉬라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지켜야 됩니다. 지금은 신약시대, 은혜시대라 그렇게까지는 안 합니다만은 구약시대에는요, 오늘 말씀 그대로 지켰습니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일하지 않고 가축도 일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짐승도 하루는 쉬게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짧게 보는 거지요. 인간인지라 짧게 봐요. 그래서 오늘 하루 안 쉬면 뭐 손해가 될 텐데 뭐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내 인생의 전체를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전체를 보시는 하나님의 계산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짧은 생각으로 계산하는 거야. 이날 쉬면 안 되는데 이날 뭐 하면 안 돼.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합니다. 안식하라는 거예요. 안식하라. 전에 제가 예를 들었었죠. 두 사람이 나무 베는 일을 합니다. 한 사람은 쉬지 않고 하루 종일 톱질을 합니다. 한 사람은 1시간 일하고 10분 쉬고 1시간 일하고 10분 쉬었습니다. 그렇게 일을 했어요. 누가 더 많이 했을까요? 쉼을 가진 자가 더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짧게 보는 게, 하나님의 말씀은 늘 전체를 보고 길게 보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계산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안식일 쉬라 그랬으니까 오전 예배 드리고 집에 가서 좀 푹 쉬시고 저녁 예배 드리시고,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쉬래 하십니다. 인간의 이 육체, 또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 이 뇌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인간의 신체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한 주일 동안 힘써 내 모든 일 하고 하루는 안식하라는 거예요. 쉬면 그 다음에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일 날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여러분 밀렸던 성경도 좀 보시고, 혹 이웃 전도할 분 있으면 찾아가 전도도 하시고, 그게 안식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 주의 날은 축복의 날입니다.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그날을 복되게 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날에 참여하는 자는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두 번째, 이 날을 거룩하게 하셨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이 날에 참여하는 자는 그 생활이 거룩해집니다. 주일이 무너지면 한 주일이 무너집니다. 1년이 무너집니다. 1년 52번 주일이 있습니다. 주일을 정성으로 지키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넘칠 줄로 믿습니다. 유명한 영국의 올림픽 금메달 땄던 에릭 리델이라는 사람의 이야기, 제가 전에 한번 전했습니다. 에릭 리델. 그는 1902년 중국 텐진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선교사였습니다. 1924년 그가 대학을 다닐 때 영국 육상 대표 선수가 됩니다. 제8회 파리 올림픽이 열릴 때 그가 100m 영국 대표였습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불란서로 가는 배 안에서 올림픽 일정표를 보니까 100m 예선이 주일날입니다. 그러니까 에릭 리델이 출전을 포기합니다. 나는 주일 경기에 임할 수 없습니다. 포기합니다. 그러니까 막 영국에서 난리가 난 겁니다. 옹졸한 신앙인, 편협된 신앙인, 막 얼마나 난리가 났는지 모릅니다. 에릭 리델은 그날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 자기 주종목이 아닌 200m에 출전했습니다. 그는 생각지도 않게 동메달을 땁니다. 그 다음 400m 출전합니다.
근데 자기 주종목이 아닌데도 놀라운 실력을 발휘해서 당시 세계 신기록 47초 6으로 금메달을 땁니다. 그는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200m는 내가 힘껏 달렸다. 나머지 200m는 누군가의 힘에 의해서 내가 달렸다. 금메달 땄습니다. 근데 영국에서 대표 선수 뽑을 때 에릭 리델보다 조금 못하는 해롤드라는 선수가 있었는데 리델이 출전을 포기하니까 이 해롤드가 금메달을 땁니다. 그래서 영국은 100m 금메달도 차지하고 400m 금메달도 차지합니다. 이 에릭 리델의 이야기를 영화화한 것이 불의 전차입니다. 불의 전차. 꼭 좀 보세요. 언젠가 제가 여행하면서 비행기 안에서 영화 보려고 보니까 불의 전차가 나와서 불의 전차를 보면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에릭 리델의 이야기입니다. 1924년 금메달을 딴 에릭 리델은 막 영국에서 막 얼마나 사랑받고 인기가 높은지. 근데 1925년 금메달 딴 바로 다음에 그는 모든 부귀영화를 내려놓고 아버지가 선교하던 텐진으로 옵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중국 산동성에서 선교하다가 죽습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그런 멋진 역사가 2016년 내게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2016년은 응답받는 해입니다. 믿음대로 되는 해입니다. 꼭 주일 잘 지켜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